저쪽에서 오는 통로에 이게 가시나무가, 이게 가시 많은 찔레꽃 같은 나무가 자라갖고 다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에, 이쪽에 엉켜있던 것들 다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밥도 주고 여기에 이 통조림도 줬습니다. 와서 먹으라고. 에, 꽃님이가 이쪽에 와서 먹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업둥아, 많이 먹어. 아이 착해. 업둥이 오래간만이다. 어디 이렇게 싸돌아다녀 업둥이. 어? 어이, 얼굴 보기가 너무 힘들어 업둥이는. 어? 집에 있어야지. 그래 얼굴 보지. 맨날 나가. 어이 착하다 우리 업둥이. 어. 맛있지? 닭가슴살? 어. 그래 이따 또 보자. 메리랑 얌전이랑 서로 기대고 있다가 내가 오니까 얌전이가 일로 나왔습니다. 서로 붙어 앉아 있다가 <laughs> 이렇게 고양이가 강아지랑 친한 거 보면 굉장히 예쁩니다. 아유 왔어 우리 얌전이. 아유 착하다. 비벼댔습니다. 가자. 어휴 우리 메리. 아유 착하다. 얌전이가 추루랑 닭가슴살을 먹습니다. 우리 메리한테도 닭가슴살을 줄 겁니다. 자, 어이구, 어이구. 메리야 여기 또 있어. 어. 어. 아유 잘 먹네 우리 얌전이. 메리도 그 고양이 건데 많이 먹으면 안 돼. 너 사료 먹어야지. 어. 알았어. 음. 어, 우리 얌전이 착하다. 메리는 아빠랑 좀 이따 산책 나가자. 금쪽이가 또 절로 들어갑니다. 저쪽에 밥 안 주는데 밥 줄 줄 알고 절로 갑니다. 아, 미안해 죽겠네. 딴 쪽으로 옮길 겁니다. 새롭게 이 원두막 밑에 밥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뭐 여기는 그래도 비가 좀 덜 들칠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고양이들이 와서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 와서 어, 새침이랑 금쪽이만 봤습니다. 그리고 저 천 위에 있는 밥도 많이 안 먹고 나머지만 다 먹었어요. 이제 여기 와서 어, 먹길 바랍니다. 이게 올라오는 길이 아주 험합니다. 아, 이렇게 험해요. 많이 힘들어요.
이 원두막 밑에 저기다 밥을 줬습니다. 이게 비가 오거나 이 풀이 많이 우거지면 어떻게 다녀야 될지 좀 연구를 해봐야겠습니다. 지금 조기에 있습니다. 물그릇 보이죠? 접시에도 이렇게 줬습니다. 일까미가 나 밥 주는 거 지켜보고 있습니다. 와서들 먹을 거예요. 여기 있는 거 아니까. 이쪽에 올라오고 지금 저기 서 있습니다. 새치미 같은데? 새치미가 여기 와 있나? 아까 저쪽 주말 농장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왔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새치미 맞네. 새치미가 여기 와 있네. 저쪽에 밥만 주고 그러니까 이쪽으로 왔네. 그쪽에 또 이쪽으로 온 거야? 여기 원래 시치미가 있었는데. <laughs> 아유, 우리 시치미 중성화 수술하고 컨디션 괜찮지? 어, 그 뭐 써먹지도 못할 거 갖고 있으면 뭐해? 너 여기서 막 쫓겨다니던데 쟤한테. 어, 저기 새, 시치미도 나오네. 새치미, 쟤는 시치미. 오른쪽이 새치미, 왼쪽이 시치미입니다. 무대뽀는 어디로 간지 안 보이네. 어. 새치미는 금방 주말농장에서 봤는데 여기 나보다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대단한 <laughs> 녀석이야. 시치미는 여기만 있었고, 시치미도 가끔 저쪽에 오긴 오는데 그래도 여기 있는 시간이 많습니다. 무대포도 몇 번 왔었고, 근데 무대포가 순놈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무대포가 저쪽에 깜깜이랑 어떻게 교미한 것 같긴 한데 모르겠어요. 많이 먹어라. 아이, 착하다. 나나가 나옵니다. 저 앞에 자전거가 서 있는데 누구 건가? 어. 나나가 나왔습니다. 고식이는 안 보이네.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지금 나나가 발라당하고 있습니다. 나나가 이렇게 발라당 열심히 하는데 고식이가 안 보이네. 희한하네. 어. 나나가 이렇게 발라당을 열심히 하는데 고식이가 안 보여요. 어, 나왔네, 인자. 이 자식이 늦게 나오고 그래. 다 먼저 쳐다보고 있다가 마지막 크게 나와, 저 녀석은 항상. 고식이도 발라당 할 때가 됐는데 제법 잘하던데.
안 해, 너. 그냥 쳐다보기만 안 해, 저 녀석. 저 다시 이제 조금 가까이 오니까 이제 발라당 흉내 내네. 저런. <laughs> 고식이 저는 웃겨. 발라당하고 이제 쳐다보는 거야? 어, 새봄이가 여기까지 왔는데도 안 보이네. 새봄이 냐옹. 아유, 이제 나타났어? 아유, 그랬어? 어이, 저게 일로 와. 새봄이 얼른 와. 왔어? 어이, 저게. 어디 있었어? 어? 부르니까 여기까지 와서야 와? 세상에. 알았어, 밥 줄게. 내가 여기 고양이 밥 주는 걸 여, 옆에 농사 짓는 사람들이 계속 유심히 쳐다보네. 그냥 관심 있게 안 봐줬으면 좋겠는데 혹시라도 해코지 할까봐 걱정입니다. 아, 요즘은 고양이를 왜 지네들한테 뭐 특별히 저기를 안 하는데 이렇게 해코지를 하려고 달려드는지 몰라. 참. 이 밥은 싹 먹었습니다. 이 안은 어떤가? 이 안에 조금 남았네. 이 안에가 틀을 놨던 데라 애들이 아무래도 경계심이 심합니다. 아, 컴컴이 왔어? 어디 있다 오는 거야? 아유, 정말 컴컴이. 아유, 그랬어? 좀 기다려, 밥 줄게. 어. <laughs> 아유, 발라당 하는 거 다 못 찍었어. 발라당 했는데. 아유, 아까워라. 먹어. 어? 닭가슴살 줬는데 안 먹네. 그래서 입맛이 왜 없지? 야, 컴컴아 왜 안 먹어? 어? 연마, 왜 이렇게 입이 고급이야? 그러면 저 노, 놀식이나 저, 어? 저 뭐야, 둘리 와서 먹으라고 그래야지. 응. 갈 거야? 저 밑으로 놀식이가 숨었습니다. 놀식이가 저 안에 있어요. 저 작은 컨테이너 밑에 놀식이가 있습니다. 거야? 아유, 착해. 은나네, 컴컴이. 화이팅, 컴컴이. 화이팅이다. 은나 열심히 해. 통조림 먹었나? 닭가슴살보다 그게 나아? 응? 여기 조금 핥아 먹었네. 어디 보자. 어, 많이 이쪽에 깎아 먹었네. 응? 야, 저쪽에 무서운 놈들 있어. 너는 게임도 안 돼, 임마. 응.
놀시기가 나와서 먹고 있습니다. 놀시가! 냐옹! 자식 모른 척하네. 닭가슴살을 먹고 있습니다. 놀시기가. 컴컴이는 안 먹고 놔뒀는데 놀시기가 대신 나와서 먹고 있습니다. 그래, 아무나 먹으면 되지 뭐. 음, 이게 뭐야? 여기 마이클. 맨 왼쪽엔 침묵이. 쟤는 희동이 세 마리가 있네. 와, 여기 침묵이, 그 다음에 희동이, 그 다음에 마이콜. 혹시 희동이가 암내난 거 아닌가? 그러니까 저 마이콜이랑, 어? 저놈 침묵이가 여기 와서 있는 거네. 와, 이놈들. 가서 밥 줄게. 수염아, 맛있어? 아이, 착해, 우리 수염이. 어휴, 그랬어? 아유, 우리 수염이. 연세도 많고. 이제 날 따뜻해지니까 살만하지? 어? 그래, 매일 보니까 반갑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데 구내염 때문에 그렇구나. 솔로몬은 있는데 담순이가 안 보이네. 어, 닭가슴살 줬어, 먹어. 응? 솔로몬, 아유, 막 거기 자꾸 털 묻히지 마. 다른 고양이들도 계속 와서 묻힌다. 새봄이도 묻히고. 응? 아유, 담순이가 어디 갔지? 담순이 부르면 나올 것 같은데. 담순아! 부르니까 나왔어요, 담순이가. <laughs> 야옹이야? 이리 와, 임마. 거기 있으면 소용없어. 담순이가 다가옵니다. 솔로몬이 담순이 우는 소리라고 내가 가방 문 여니까 못 주게 막 가방 못 열게 그냥 막 발로 할켰어요. 와, 솔로몬이 버티네, 담순이한테. 그랬어? 우리 담순이 줄까? 음, 담순이 줄게. 담순이 한번 줘볼까요? 담순이가 발라당했습니다.
<laughs> 솔로몬이 한 대 때렸어요. <laughs> 아유, 이 새끼. 담순이 하나 물고 갑니다. 솔, 솔로몬이 양반치로 한번 때렸어요. 어, 이 새끼 웃긴다. 지는 먹지도 않으면서. 응? 내가 담순이 주려고 이 가방 여니까 막 못 열게 <laughs> 발통으로 막 할퀴고 그래. 야, 이놈 샘이 엄청 많은 놈이네. 담순이 저 닭가슴살 하나 물고 저기까지 갔네.